안녕하세요. 서울신당입니다.
2024년 말띠 운은 어떨까요?
우리 2024년의 말띠운들은 괜찮다. <laughs> 우리 2002년의 말띠분들은 그렇게 큰 임팩트도 없고 그렇게 큰 이벤트도 없다. 그냥 어떻게 보면 평범하다라는 말인데, 나한테 어떤 큰 일 아니면 그렇게 크게 어떤 일이라든지 어떤 사건 사고는 없이 그냥 평범하게 그냥 무난하게 지내실 수 있는 해. 그래도 말띠분들도 늘 주변에 사람들이 많고 좀 평범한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조금 뭔가 이벤트적인 일들이 조금 많이 일어나는 사주들이기는 해요. 그래서 늘 재미있게 사시는 것과 늘 어딘가 재미를 찾아다니시는 분들답게 그렇게 지루하지 않은 2024년이 될 것 같아요. 20대의 말띠분들한테는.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연인을 만나거나 그게 큰일은 아니다. 늘 있는 일이다. 그래서 그냥 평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제일 좋네요.
<laughs> 30대의 말띠분들은 그래도 20대보다는 더 낫다. 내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조금 높낮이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의 그 상황에서 멈춰 있지 않고 그래도 뭔가 전진하고 올라가는 그런 형국은 보여요. 그래서 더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고 좀 준비한다 그러면 더 높은 곳, 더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해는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대부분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몇 분들 개 중에 한 다섯 중에 한 둘은 내가 어디론가 조금 떠나고 싶거나 그러는 마음도 생길 수 있는 조금 들썩들썩거리는 해는 맞아요. 그래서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뭔가가 불편하다거나 아니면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어딘가 좀 불편하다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있는 이 곳이 뭔가가 조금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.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옮기셔도 좋다. 괜찮다. 그래서 나쁘지 않은 2024년도 될 거예요. 우리 40대 말띠 분들한테는 제2의 전성기 아니면 제1의 전성기가 될 수도 있어요. 대박띠로는 말을 안 했지만 그래도 조금 대박인 해인 거는 맞아요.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일이나 하고 싶은 일의 결과들이 내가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좋게 또 다른 사람들한테 더 인정받는 그런 해, 내가 노력한 것보다 배로 들어오는 그런 해가 될 거라서 더 노력하면 더 좋은 성과, 그리고 사람들도 더 많이 모이는 시기, 나한테 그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든 안 되는 사람이든 모르지만 늘 계속 주변에 사람들이나 인맥들이나 뭐가 넓혀져요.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것들이 좀 범위가 넓어진다 그래야 되나? 좀 다양해지고 넓어지고, 또 내가 뭔가 어떤 일에서 눈이 트인다고 하죠. 어떤 일을 할 때 뭐가 머리에서 눈이 터져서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좀 더 속도를 낼 수 있고 좀 더 좋은 결과들이 오는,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한 개를 주고 두 개를 받는 그런 좋은 대박 아닌 대박인 해가 되실 거예요. 우리 78년생의 말띠분들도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제 2024년도에 좀 더 그 빛이 발하는 해가 되실 것 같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리 66년생의 말띠분들은 조금 건강 쪽으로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오장육부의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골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병원을 다닐 수도 있는, 아니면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가 조금 병원을 다닐 수도 있는 그런 내 주변 사람들이 아픈 분들이 늘어나는, 나 포함해서 주변 사람들이 조금 아프신 분들이 늘어나는 그런 해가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일적인 거나 다른 쪽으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그러니까 나의 건강, 우리 가족들의 건강, 그리고 내 가족들을 조금 돌보면서 지내는 그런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꼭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다툼이라든지 불화라든지 이게 조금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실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만 내가 잘 인지하시고 좀 우리 가족들도 다 보듬고 안고 가신다 그러면 안팎으로 다 편안해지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리고 우리 54세 말띠분들도 조금 금전이 새어나가는 일들, 나의 자식이라든지 나의 손주, 손녀들한테 조금 뭔가가 뜯기는, 그리고 나의 주변 사람들한테도 뭔가가 뜯기는, 조금 금전이 조금 새어나가는 일, 또 어떻게 보면 사기라든지 아니면 뭔가 투자했던 게 잘못된다든지 그런 쪽으로 금전으로 조금 힘듦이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우리 54년생의 말띠분들은 2024년도에는 그냥 주머니 꼭 틀어안고 계시고 조금 금전으로 흐트러지는 일이 없도록만 조심하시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2024년도가 될 것 같아요.
그럼 말띠가 초년은 지금 괜찮은데 어떻게 40대 갈수록 건강 쪽이 다 그러네요.
그쵸. 이게 우리 말띠분들이 좀 으쌰으쌰 하는 게 있어요. 파이팅이 있어. 그래서 너무 젊은 나이에 나의 파이팅을 다 쏟아내서 <laughs> 조금 점차 점차 나이가 갈수록 그 파이팅이 안 따라줘요. <laughs> 너무 처음에 젊었을 때 그 열정을 다 쏟아내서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런 의욕이 몸으로는 같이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게 있으니 너무 처음부터 우리 초년생들도 너무 처음부터 달리지 마시고 <laughs> 건강 챙기면서 가시면은 점차 나이가 들어서까지 또 비슷하게 갈 수 있는 밸런스를 맞추면서 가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이거는 지금 20, 30대가 잘 들어두셔야 되겠네요.
그렇죠. 지금까지는 큰 틀에서 말씀드린 거고 또 각각 사주마다 그리고 나의 조상님의 공덕에 따라 좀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 서울신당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